내부 소식에 따르면 가수 마이진이 문화체육관광부가 제안한 국제 한국문화 홍보 프로젝트의 트로트 단독 대표로 선정되었다. 이 특별 프로젝트는 국가의 위상을 높이고 한국의 트로트 음악 문화를 세계에 전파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마이진에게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것은 수십억 원의 광고 계약보다 더 큰 의미를 갖는다. 한국 트로트 음악에 떠오르는 별, 마이진은 데뷔 이후 산업계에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그녀의 강력한 보컬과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매너로 그녀는 빠르게 주목받게 되었으며 가장 가치 있는 젊은 트로트 슈퍼스타가 되었다. 그녀의 첫 번째 역할은 일본에서 트로트 음악을 홍보하는 것으로 그녀는 열심히 이 업무를 수행하고 있다. 이 프로젝트는 한국의 전통음악을 널리 알리는 것뿐만 아니라 젊은 트로트 아티스트들이 국제 무대에서 자신의 재능을 선보일 수 있는 플랫폼을 제공한다. 이는 이들 아티스트들이 국제시장에 진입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마이진에게는 그녀가 사랑하는 음악을 더 넓은 관객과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마이진 외에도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다른 참가자들에는 그룹 유진의 엠씨 유재석과 배우 이병헌이 포함되어 있다. 각자의 분야에서 한국 문화를 홍보하며 세계 무대에서 한국 문화의 발전에 긍정적인 기여를 하고 있다. 그들은 자신의 영향력과 재능을 활용하여 한국 문화를 세계 무대의 전선으로 이끌어내고 있다. 윤 대통령이 이러한 프로젝트에 적극 참여한 아티스트들에게 감사의 편지를 직접 쓴 것으로 보고되었다. 이러한 감사의 표현은 정부가 아티스트들의 노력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문화와 예술의 중요성을 국제 이미지와 국가의 위상을 구축하는 데 인정하는 것을 확인한다. 마이진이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것은 그녀 개인뿐만 아니라 전체 한국 트로트 음악 커뮤니티에게도 큰 자부심을 가져다준다. 마이진은 최고의 공연을 제공하고 많은 국가에서 트로트 음악이 더욱 인기 있고 사랑받게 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 그녀가 부르는 모든 음표, 그녀가 제공하는 모든 공연은 그녀의 공예에 대한 헌신과 트로트 음악에 대한 사랑을 증명한다. 일본에서의 홍보 활동 외에도 마이진은 다양한 국제 이벤트에 참여할 예정이다. 그녀는 단지 공연자가 아니라 한국 문화의 대사다. 콘서트에서 토크쇼, 문화교류 프로그램에서 공개 출연까지 그녀는 그녀의 사랑과 한국 트로트 음악에 대한 자부심을 공유할 수 있는 모든 플랫폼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이 프로젝트는 단지 음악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문화의 일부를 세계와 공유하는 것이다.